어? 황금알? 이거는 황금알을 해야 돼.
선생님, 그 혹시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부탁드립니다.
왜냐면은 지금 바로 구렙지. 누구세요? 어? 아, 갱선생. 갱선생 지금 나오면 일단 들어가봐. 갱선생 뭐, 아, 이거 갱선생 드리면 되네. 이렇게 요거에, 아, 이거까지 해라. 갱. 라이즈? 라이즈 선생님 잠깐 들어오시고. 갱선생 자네만 믿네. 카츠. 야, 야, 갱 풀피 됐어. 궁 한 번에. 다음 카츠. 돈 모아서 라이즈가 파세파열 기다리죠. <laughs> 뭐, 뭐라도 해주시겠지? 라이즈 선생님이 기다리면. 이거 한 번 더 이기면 무조건 이거 황금알 받는 거 아닌가? 두 번 더 이겨야 무조건 받는 건가? 피가 다섯, 네 번 져도 되니까 두 번은 더 이겨야 되네. 근데 지기가 힘들 것 같아 지금. 오우! 야, 만났다. 이 녀석. 아, 아, 장계야, 너 좀 세졌구나. 아까 그 장계가 아니네? 아, 장계, 장계시지? 어우, 야, 카츠. 야, 장계야, 아까는 테카이로 버텼지? 이것도 버텨보지. 카츠. 음, 딱히 뭐 먹고 싶은 건 없긴 한데, 그냥 비싼 거 하나? 퀸보단 가리지. 어, 너 갱 찍고 있어? 갱, 나 삼성 찍어야 되는데? 카츠. 아, 얘 세게 때려 죽이자, 지금. 아, 안 죽냐? 죽어! 까비. 황금알 벌써 다섯 턴? 이거 오코 좀 좀 모으면서 가면서 데마시아랑 바꿔야겠다. 갈리오 빼고, 저 소나 빼고, 피한테 넣고, 사이온 넣고. 그러면은 진짜 개트럭. 개트럭. 칠 렙인데 왜 이렇게 많아? 아, 저밭! 이렇게 많은 친구들 잡는 거는 또 우리 갱선생님이 짱이지.
어어어어어 죽냐? 아, 세이방! 아, 이걸 지네. 아, 아깝티비. 까비티비. 리로 치지 말까요, 그냥? 라이즈 선생님 템 하나 주고 돈 놓고 계속 써먹을까? <laughs> 황금알 터질 때까지? 어차피 내 턴 맞아도 안 죽으니까. 이제 곧 알 터집니다잉? 어, 얘도 황금알이네? 어, 얘도 세 칸이야. 카르마? 라이즈 선에서 컷. 카츠. 오, 라이즈 이성! <gasps> 미치고. 누가 날 막을 수 있지? 나 칠십 원 라이즈 이성이야. <laughs> 와, 라이즈 미쳤어. 미친놈. 궁 써. 카츠. 황금알 터지죠? 찬템 복원 나왔으면 좋겠다. 찬복원. 먹으러 가볼까? 누구세요? 니코? 오! 일단 삼 위에 조냐 받고 롤 좀 하자. 이거 뭔가를 삼성을 찍어야 직성이 풀리겠는데 이거는? 여기까지 오십 원까지만 할까? 카츠. 야, 애들 다 죽는다. 다음 턴에 반드시 갱이나 라를 먹어야 돼. 갱이나 라 나오면은 그냥 바로 다 돌리죠. 라. 라 루난이어서 아무도 안 먹을 것 같은데? 얘가 기원자. 나이스. 라 아무도 안 먹죠? 라! 라! 야, 루난이 살렸다, 이거. 좋아요. 야, 이거 다 돌리자, 이거. 라. 라. 강림.
두려워해라. 카츠. 다음, 다음 누구야? 어? 이게 더 맛있겠는데? 이거잖아. 뒤에나 볼까, 이번에는? 여기다. 라, 강림. 아르, 카츠. 와, 한 번 더? 한 판 더? 와, 이, 와, 이 오락실 잘한다. 이걸 한 판 더 주네? <laughs> 아, 나갔어. <laughs> 아, 이 오락실, 이 오락실 재미없어. 어, 매 게임 꺼요. 한 판 더 해야지. 지지.